Who was it then? Peter Pettigrew.
제임스 포터와 시리우스 블랙 그리고 리무스 루핀의 학창시절 친구이자 머로더즈 4인 중 한 명입니다. 1960년 마법사인지 머글인지 정체가 알려지지 않은 한 남자와 여자 마법사 사이에서 태어난 피터 페티그루는 1971년 호그와트에 입학하게 됩니다. 피터 페티그루는 모자거리라고 불리기도 했는데, 모자거리는 분류 모자가 기숙사를 배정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는 학생들에게 붙여지는 별칭입니다. 그가 입학했을 때 분류모자는 피터 페티그루를 어떤 기숙사에 보내야 할지 정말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분류모자는 슬리데린과 그리핀도르 중 그를 어디에 보내야 할지 심사숙고하다가 결국 그리핀도르에 그를 배정했습니다. 피터의 소심하고 겁 많은 성격은 그리핀도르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았으나 분류모자가 학생의 소망에도 귀를 기울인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Not Slytherin. Not Slytherin.
피터 페티그루 스스로 용감해지고 싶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후 피터는 같은 기숙사 동기인 시리우스 블랙, 제임스 포터, 리무스 루핀과 친구가 됩니다. 대충 봐도 이들은 너무나도 어울리지 않는 조합입니다. 시리우스 블랙과 제임스 포터는 정말 활발하고 적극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반해 리무스 루핀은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터 페티그루는 소심하고 겁이 많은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친구가 되었을까요? 이 조합의 시작은 제임스 포터와 시리우스 블랙입니다. 제임스와 시리우스는 입학 첫날 호그와트로 가는 기차에서 처음 만나게 되었고, 이들은 기차칸에서 처음 만난 이후 둘도 없는 절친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같은 그리핀도르 동기인 리무스 루핀과 친해지고 싶었습니다. 리무스 루핀이 자신들과는 상반되는 조용하고 상냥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에게 더 끌렸던 것입니다. 늑대인간이라는 비밀을 갖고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먼저 다가갈 수 없었던 리무스 루핀은 자신에게 먼저 다가와준 제임스와 시리우스가 너무나도 고마웠고, 그렇게 이들 세 명은 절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피터 페티그루. 피터는 리무스의 추천으로 친구가 되었습니다. 리무스 루핀은 항상 주위에 어울리지 못하고 소외되는 약자들의 친구가 되고 싶었고, 그래서 그런 학생인 피터 페티그루를 추천한 것입니다. 만약 리무스가 피터를 추천하지 않았다면 시리우스와 제임스는 피터에게 티끌만한 관심도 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실제로 제임스와 시리우스는 피터를 진정한 친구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친구가 아니라 아랫사람 취급을 하곤 했죠. 하지만 피터 페티그루는 제임스와 시리우스가 생각하는 것만큼 어리숙한 마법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비밀을 잘 숨길 줄 아는 사람이었으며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뛰어난 마법 실력을 가지고 있는 마법사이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피터가 합류하면서 이들은 4명이 항상 함께 몰려다녔습니다. 2학년이 되었을 때 3인방은 리무스 루핀이 늑대인간인 것을 알게 되었으나 다른 마법사들과는 다르게 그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피터와 제임스 그리고 시리우스는 리무스 루핀과 함께하기 위해서 애니마구스를 연마했고 정말 피나는 노력 끝에 이들 모두 동물로 변신하는 마법사 애니마구스가 됩니다. 이들은 각각 숫사슴과 검은개 그리고 쥐로 변신할 수 있게 되었고 자신들이 변신한 동물의 형태를 따서 숫사슴의 뿔을 의미하는 프롱스, 개의 발바닥을 뜻하는 패드풋, 그리고 쥐의 꼬리, 웜테일이라는 별명을 지었습니다. 리무스 루핀은 달을 뜻하는 문이라는 별명을 갖게 되었죠. 이들은 리무스 루핀이 늑대로 변하는 고통을 견딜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해서 호그와트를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접근하지 않는 안전한 장소를 찾기 위해서였죠. 제임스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투명 망토를 활용하여 호그와트를 마음껏 돌아다녔고 그것을 바탕으로 호그와트 비밀 지도를 만들어냅니다. 이후 이들은 그 지도에 머로더즈의 지도라는 이름을 붙이고는 스스로 머로더즈라는 별칭을 붙였습니다. 이후 머로더즈는 그 지도를 이용하여 호그와트에 있는 모든 장소를 탐험하고 파헤쳤습니다. 역대 호그와트에 재학한 학생들 중 머로더즈만큼 호그와트를 철저히 탐험한 학생은 없었습니다. 심지어 비밀의 방을 개방한 볼드모트조차 말이죠. 머로더즈, 특히 제임스와 시리우스는 엄청난 배경과 출중한 재능을 가진 학생입니다. 제임스는 엄청난 부를 가진 순수혈통 가문인데다가 마법 실력도 뛰어나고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인 퀴디치에서도 훌륭한 재능을 가진 학생입니다. 시리우스는 그 유명한 순수혈통 명문가인 블랙 가문 출신이고 블랙 가문 특유의 빼어난 외모와 제임스처럼 뛰어난 마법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둘만큼은 아니지만 리무스 루핀 역시 기숙사 반장을 맡을 정도로 학생과 교수들에게 신임이 두터운 학생입니다. 그래서 당연하게도 머로더즈는 다른 학생들에게 정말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피터 페티그루는 아니었습니다. 선천적으로 소심하고 음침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피터 페티그루는 제임스와 시리우스 그리고 리무스와는 달리 다른 학생들의 관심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피터는 그것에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피터 역시 다른 학생들처럼 제임스와 시리우스를 동경하고 있었으며 그래서 피터는 그들과 함께 다니는 것만으로도 더할 나위 없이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피터를 보며 미네르바 맥고나걸 교수는 제임스와 시리우스를 영웅처럼 숭배하는 어리석은 소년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머로더즈는 다수의 학생들에게 많은 인기와 관심을 받고 있었으나 그들의 행동이 항상 옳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아주 질 나쁜 행동을 하기도 했는데 그중 최악의 행동은 해리포터의 찐 주인공 세베루스 스네이프를 괴롭히는 것이었습니다.
제임스 포터를 중심으로 이들은 스네이프를 못살게 굴곤 했습니다. 특히 제임스와 시리우스는 스네이프를 지속적으로 괴롭혔는데 그 정도가 짓궂은 장난이 아닌 학교 폭력의 수준이었습니다. 조용하고 양심적인 성격을 가진 리무스 루핀은 제임스와 시리우스를 막고 싶었으나 자신의 유일한 친구들을 잃어버릴까 두려워 차마 그들을 막지 못했습니다. 훗날 리무스 루핀은 이런 자신의 행동을 크게 후회하기도 했죠. 반면에 피터 페티그루는 이 질나쁜 행동에 동참했는데 그는 자신을 보호해주는 친구들이 없을 때는 감히 스네이프를 건들지 못했습니다. 호그와트를 졸업한 머로더즈는 불사조 기사단에 합류해 볼드모트에게 맞서 싸웠습니다. 제임스와 시리우스 그리고 리무스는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누구보다 용감하게 볼드모트에게 맞서 싸웠으나 피터는 전황이 점점 불리해지자 불사조 기사단에 있으면 결국 목숨을 잃을 것이라고 생각해 두려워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그 무엇보다 소중히 여겼던 피터 페티그루는 잔인한 마법사인 볼드모트를 더욱더 두려워하게 되었고 그를 이길 수 있는 마법사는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해 결국 친구들을 배신하고 볼드모트의 스파이가 됩니다. 이후 볼드모트에게 예언이 흘러들어가고 볼드모트는 그 예언을 막기 위해 포터 부부를 살해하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 계획을 알게 된 죽음을 먹는 자 스네이프는 자신이 너무나도 사랑했던 릴리 포터를 지키기 위해 덤블도어에게 그 계획을 알려줍니다. 이후 포터 부부는 정말 안전한 은신처로 이동했지만 불사조 기사단 내부에는 진작에 배신하기로 마음먹은 피터 페티그루가 있었습니다. 피터는 볼드모트에게 포터 부부의 은신처를 알려주었고 결국 이로 인해 포터 부부는 볼드모트에게 살해당합니다. 자신의 절친한 친구들이 살해당한 시리우스는 배신자 피터 페티그루를 추적합니다. 피터는 머글 도시의 한 거리에서 시리우스와 맞닥뜨렸는데 그는 시리우스를 보자마자 시리우스가 미처 무엇을 하기도 전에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제임스를 배신한 시리우스라고 외친 뒤 엄청난 폭발 마법을 날려 머글 12명을 살해하고 거리를 초토화시킵니다. 그리고는 재빨리 자신의 손가락 하나를 잘라 죽음을 위장하고는 쥐로 변신해 도망칩니다. 자신의 둘도 없는 절친한 친구가 배신자의 밀고 때문에 살해당했고 심지어 그 배신자가 다른 사람도 아닌 자신의 친구였기 때문에 안 그래도 제정신이 아니었던 시리우스는 피터의 그런 계획한 듯한 행동에 완전히 얼이 나가버렸고 멘탈이 완전히 박살난 시리우스의 입가에서는 어처구니 없는 웃음만 흘러나왔습니다. 그때 마법부 직원들이 현장에 도착했고 그들이 본 현장의 상황은 이러했습니다. 엄청난 폭발 마법의 흔적 속에서 산산조각난 머글들의 시체가 널브러져 있었고 미친 마법사 한 명이 파괴의 현장 가운데서 덩그러니 홀로 서서 광기 어린 웃음을 흘리고 있는 것이었죠. 그렇게 머글 12명과 마법사 한 명을 살해한 죄로 시리우스는 최악의 감옥인 아즈카반 종신형에 처해집니다. 볼드모트가 해리포터를 죽이려다가 되려 몰락해버리자 그의 추종자들은 피터 페티그루가 볼드모트를 함정으로 몰아넣었다고 생각했고 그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양쪽 모두에게 추적을 받는 상황이 된 피터 페티그루는 사람으로 되돌아올 생각은 차마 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 그는 쥐의 형태를 유지한 뒤 마법사 가족에게 입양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가 위험을 감수하고 굳이 머글 가족이 아닌 마법사 가족을 찾는 이유는 마법사 세계의 소식을 계속해서 듣기 위해서였습니다. 만약 볼드모트가 부활해 권력을 되찾는다면 볼드모트에게 합류하기 위해서였죠. 마법사 가족을 찾던 피터 페티그루는 위즐리 가족에게 입양되었고, 그렇게 그는 위즐리 가족에게 좋은 보살핌을 받으며 스캐버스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쥐치고는 정말 비정상적인 수명을 가진 스캐버스였으나 위즐리 가족은 그것을 전혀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위즐리 가문과 함께 지내온 피터 페티그루. 안전한 보금자리에서 행복하게 지내온 피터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볼드모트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토록 고대하던 볼드모트의 소식이었으나 피터 페티그루는 볼드모트의 육체가 온전치 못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볼드모트가 그 상태로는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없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피터는 론의 애완동물로 있는 동안 별다른 행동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해리포터를 납치해서 볼드모트에게 데려갈 수도 있었는데 말이죠. 하지만 얼마 뒤 피터 페티그루의 일생일대 최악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바로 그의 정체와 그가 조작한 폭발 사건 등 그와 관련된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인 시리우스 블랙이 아즈카반을 탈옥한 것입니다. 이후 시리우스가 자신을 찾아올 것이라는 생각에 엄청난 두려움과 스트레스를 받은 피터는 탈모가 오기 시작했는데, 스캐버스의 털이 조금씩 빠지는 것을 본 론은 헤르미온느의 고양이인 크룩생크가 스캐버스를 괴롭혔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은 것이라고 생각해 헤르미온느와 다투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시리우스 블랙이 자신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고 생각한 피터 페티그루는 이번에도 자신의 죽음을 위장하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피터는 스스로를 물어뜯어 피를 흘린 뒤 몸을 숨겨서 론에게 크룩생크가 자신을 먹었다고 착각하게 만들었습니다. 피터 페티그루의 교활한 계획 때문에 헤르미온느와 론은 정말 크게 다투기도 했죠. 여기까지만 보면 피터의 계획은 정말 완벽했으나 그의 도피는 그리 길게 가지 못했습니다. 온갖 위험한 마법 생물이 도사리고 있는 호그와트에서 그나마 안전한 장소를 찾기 위해서였는지 피터 페티그루는 해그리드의 오두막에 숨어 있었는데 그걸 발각당한 것입니다. 그렇게 피터 페티그루는 다시 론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 그때 개로 변신한 시리우스가 론의 앞에 나타났고, 론의 손에 있던 스캐버스, 피터 페티그루를 알아본 시리우스는 론의 다리를 물고 비명을 지르는 오두막으로 끌고 갑니다. 이후 시리우스는 피터가 했던 모든 행동을 밝혀냈고 해리포터와 리무스 루핀 앞에서 자신의 무고함을 입증했습니다. 시리우스는 자신과 친구들을 배신한 피터 페티그루를 그 자리에서 바로 처단하려고 했으나 해리포터가 당신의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피터 페티그루가 필요하다라며 그를 막아섰고, 결국 시리우스는 피터를 죽이지 않고 재판대에 세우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하필 그날 밤이 보름달이 뜨는 밤이었고 리무스 루핀이 늑대인간으로 변하는 혼란스러운 상황을 틈타 피터 페티그루는 쥐로 변신해 도주합니다. 그렇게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게 된 피터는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볼드모트와 합류해야만 했습니다. 간신히 볼드모트를 찾아냈으나 볼드모트는 정말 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할 만큼 보잘것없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피터는 볼드모트의 부활만이 자신의 살 길이라고 생각했고 볼드모트의 부활을 위해 그에게 헌신합니다. 피터 페티그루의 도움으로 볼드모트는 간신히 조그마한 육체를 얻어 연명하면서 부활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후 볼드모트가 완벽하게 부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피터 페티그루는 볼드모트의 부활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자신의 손을 바쳐가며 볼드모트의 부활에 도움을 준 피터 페티그루는 그 공로를 인정받아 볼드모트에게 은빛으로 번쩍이는 아름다운 손을 하사받기도 했죠. 자신에게 큰 도움을 주었으나 볼드모트는 피터 페티그루의 천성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었고 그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자신을 따르는 피터 페티그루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피터가 목숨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 오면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볼드모트는 피터 페티그루를 자신의 곁에 두는 것이 아니라 스네이프의 집으로 보내 그를 보필하게 했습니다. 스네이프는 그런 피터를 그저 하인으로만 취급해 청소나 손님 접대 같은 하찮은 일만 맡겼습니다. 피터는 자신이 받고 있는 대우에 불만이 가득했으나 볼드모트에게 항의하는 것은 너무나도 두려웠습니다.
Wormtail!
2차 마법사 전쟁이 일어났을 때 피터 페티그루는 말포이 저택의 지하실에 수감된 사람들을 감시하는 간수 역할을 맡았습니다. 해리포터와 친구들이 그곳에 잡혀왔을 때도 피터가 그들을 감시했는데 해리포터가 탈출을 시도하자 피터는 해리포터의 목을 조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해리포터가 피터 페티그루에게 내 덕분에 시리우스 블랙이 당신을 죽이지 않았다며 당신은 나에게 빚을 졌다고 소리쳤고 그 말에 순간 양심의 가책을 느꼈는지 혹은 자신 때문에 죽은 제임스 포터를 떠올렸는지 피터는 잠깐 주저하게 됩니다. 그가 망설이자 갑자기 볼드모트에게 하사받은 은빛 손이 피터의 목을 스스로 조르기 시작했고 그 누구도 그걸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웜테일 피터 페티그루는 자신의 손에 목이 졸려 사망하게 됩니다. 영화에서는 도비의 마법을 맞고 기절하는 모습만 나올 뿐 피터 페티그루가 사망하는 모습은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해리포터 시리즈의 많은 팬들은 비열한 배신자인 피터 페티그루가 사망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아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피터 페티그루의 작중 행적을 보면 이런 인물이 어떻게 그리핀도르에 배정받았는지 의아할 정도입니다. 그리핀도르의 창립 이념인 용기 그리고 고결한 희생과 완전히 정반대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팬들은 피터 페티그루를 비열한 반역자이자 최악의 그리핀도르 취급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를 그리핀도르로 배정했던 분류모자는 피터 페티그루를 그리핀도르에 배정한 것에 대해서 자신이 틀리지 않았다고 말하기도 했는데, 피터 페티그루가 비열하고 잔악하긴 했으나 그가 최후에는 볼드모트를 배신할 수 있는 용기를 가졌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슬리데린에서 스네이프 같은 사람이 나온 것처럼 그리핀도르에서도 페티그루와 같은 사람이 나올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기까지가 최악의 그리핀도르 피터 페티그루 이야기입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궁금했던 이야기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관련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쭈머였습니다.